이게 뭐예요? 와, 어디 무슨 미지의 세계로 들어가는 입구 같아요. 자, 여기 한번 다시 한번 왔습니다. 자, 이번엔 시간이 좀 늦어서 또 다른 색깔의 호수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갑시다, 형님. 이야. 와, 한 달 만에 또 왔네요. 어. <laughs> 와, 우리 일곱 명의 로드 타이거. 아, 그때보다 지금이 색깔이 더 이쁘네. 오, 오, 바람. <laughs> 오늘 바람 엄청난데? 야, 자, 여기 사진 한번 찍어야죠, 이제. 아, 락 형님 뭐 하세요? 뭐 하세요? <laughs> 오. 야, 덥다. 자, 폴 형님이 또 로드를 서시고, 네, 다시 한번 여기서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디아블로에서 돌아가는 게 아니고 더 멀리 루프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자, everybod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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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저번에 영상에서 담지 못했던 디아블로 이후 디아블로 호수를 지난 캐스케이드 루프. 자, 계속해서 전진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대략 한 1시간 정도 가서 윈트랍이라는 곳에 도착해서, 아, 여기 나오네요. 윈트랍 육십일 마일. 자, 육십일 마일이면 뭐 거의 한 시간 정도 윈트랍에 도착을 하면 이제 좀 커피를 먹을 시간이 되잖아요. 그래서 커피와 아이스크림을 좀 먹고 그 다음에 어, 숙소로 가겠습니다. 아, 이쪽 길 정말, 이쪽 그 디아블로를 지나서 가는 이 길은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아, 여기도 길가에 차들 많네요. 오늘 날씨가 좋고 이제 주말이니까 다 나와서 이렇게 즐기는 것 같습니다. 아, 로스댐, 로스댐 트레일.
로형님께서 이번에 로드 글라이드를 하나 장만하셨어요. 이제 팻보이를 정말 오랜만에 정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로드 글라이드 이천육 년으로 알고 있는데 어, 너무 잘 장만하신 것 같아요. 근데 딱 저 해에 나왔던 로드 글라이드가 제가 볼 때는 제가 개인적으로는 제일 이뻐해요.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삼 년 거랑 비교해보면 뭔가 좀 감성이 살아나는, 어, 그거를 딱 장만하셔서 멋있게 바꿔서 나타나셨습니다, 이번 투어에. 네, 지금 산맥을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오니까 귀가 먹먹해집니다. 어, 귀가 막 안 들려. 이게 여기에 elevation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볼게요. 가능한가 이게? Elevation이 삼천오백삼십구 피트. 지금은 더 올라왔습니다. 삼천육백육십오 피트. 지금 아직까지도 계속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아, 어디까지 올라가나 한번 보겠습니다. 천천히 올라가니까 올라가는 느낌도 안 나요. 근데, 근데 쭉 가다 보면 갑자기 귀가 먹먹해지고 하면은 아, 고도가 좀 되는구나, 자동적으로 이렇게 느낍니다. 어휴, 삼천칠백 피트를 넘어섰네요. 아이고, 삼천팔백을 훌 넘었네요. 삼천팔백 넘었습니다. 궁금하네요. 이쯤 되니까 정말 어디까지 올라갈지. 아, 저 앞에 산 좀 보세요. 아, 칠월, 칠월인데 사이사이에는 눈이 끼어 있고요. 어, 지금 체감상 사실 고도가 낮아지는 느낌인데, 어, 바이크가 보여주는 수치에서를 보면은 계속 올라갑니다. 이제 삼천구백 피트를 훨씬 넘었고요. 거의 사천 피트를 향해서 가고 있네요. 바이크가 열심히 달리면서 계속 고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가려나? 사천백이 넘었네? 아직도 올라가네요. 사천오백. 아니, 지금 여기까지 오니까 아까 삼천대에서 노는 거는 장난이었네요. 사천칠백이 넘었습니다. 사천팔백, 사천팔백오십칠. 내려가나? 사천육백. 어, 오천을 찍나 했는데 오천은 찍지 않고 내려가는 모양입니다. 아이고, 오천사백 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지금 보니까 오천사백칠십 피트까지 올라왔어요. 아까 사천 얼마에서 내려간 게 아니었습니다. 대단합니다. 앞에 와, 이야, 여기 정말 대자연 너무 멋있습니다. 와, 저기 굽이굽이 돌아서 저기 내려가는 길 보이세요? 이야, 정말 장관입니다. 너무 멋있다. 와, 이제 확실히 내려가는 길이긴 한데 너무 멋있어요. 저 위에 있었잖아요. 저 위에 있다가 내려오는 거 보세요. 산을 감싸면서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온 것 같은데도 오천 피트예요. 굉장합니다. 야, 이제는 계속 내려가는 길입니다. 근데 내려가는 게 참 너무 멋있어요. 아, 여기는 정말 서부 시대 온 서부. 오, 건들 같아. 아, 분위기 좋은데 여기? 에스프레소. 줄 많다. 오늘 날씨가 더워가지고. 자, 여기 메뉴. 와, flavor 메뉴가 되게 많네. 어? 어디로 가는 거야? 줄이 어디야? 여긴가 줄이? Cotton candy. Cotton candy? Excuse me? 아, cotton candy. <laughs> 맛을 봐야지. 우와. 제재는 돈 내고 있어요. 아우, 맛있네요. 화장실이 washroom이라고 돼 있어요. 오, 좋네. How are you guys? 어. <laughs> 형님 하나 찍어드릴게요. 야. 자, 여긴 진짜 무슨 서부시대. 자, 우리 바이크들. 아, 자, 이렇게 아이스크림 먹고, 와, 지금 너무 후덥지네요. 자, 아이스크림 먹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Don't let 'em get you down. They hurt you, but they hurt worse. I can promise you this now. Oh, that I can see it now. Don't let 'em get you down.
이쪽을 탈 때는요, 그냥 말없이 그냥 경치를 즐기면서 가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유, 벌레. 야, 너 거기서 뭐해? 어, 꼈냐? 어, 여기는 정말 완전 사막 같아요. 아무것도 없고 정말 황량하고. 와, 보세요, 이 메마른 땅. 정말 달댈 납니다. 이게 뭐예요? 와, 어디 무슨 미지의 세계로 들어가는 입구 같아요. 멀리서 한번 보세요. 아, 이제 슬슬 또, 아, 약간 피곤해지네요. 벌레가 아직도 여기 이러고 있네. 자, 여기 타운 하나를 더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벌레가 사라졌어. 보셨나요? 벌레가 확 사라졌어요. 어, 오카나간 마켓. 자, 여기서 이제 장을 보고. 와, 덥다. 진짜 덥다. 아, 자, 여기서 장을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후.